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집 앞에 한 5m 정도 되나요? 여기 이제 초등학교가 있는데 담장에 이렇게 이쁘게 그냥 장미꽃이 피었네요. 장미꽃 하면 뭐 사랑부터 생각이 나죠. 옛날에 이 장미꽃 제 아내한테도 엄청 선물했네요. 딱 고개 여기에 머무르고 있으니까 사랑 사랑 누가 말했나 향기로운 꽃처럼 뭐 이렇게 <laughs> 그냥 자연스럽게 아주 이렇게 상쾌한 아침이다. 바람도 살살 불어주고 아주 아주 청명한 날씨요. 장미꽃 보니까 그냥 이 장미는 이게 이제 그 보면은 꽃도 부드럽고 그런데 이쁘기도 하고 그리고 또 향도 좋고 몸에 좋은 성분도 많아 가지고 향수 비누, 또 여기 또 여자들이 그 뭐 좋아하는 화장품으로 개발도 돼 있고, 또 그 다음에 목욕할 때 이 장미꽃을 이렇게 그 욕탕에 잔뜩 따서 넣고서 목욕을 하면 몸도 탱탱해지고 윤기가 난다고 해서 여자분들이 장미꽃 목욕탕에 많이들 들어가죠. 참, 장미가 참 이쁘네요. 이 장미 하면 또 장미 그 문화를 갖고 있는 영국이 생각나야죠. 장미전쟁, 백년전쟁이 생각나죠. 가문을 나타내는 거를 문장이라고 하는데, 이 백장미와 흑장미, 뭐 붉은 장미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가문이 장미의 문장을 걸고서 100년간 전투를 해서 그런 것도 생각이 나고요. 이 장미는 거의 외국에서 이제 재배를 하려면 수입을 해왔어요. 수입. 그런데 우리나라에 진천 장미가 개발이 돼가지고 지금 저 수출까지 이제 오히려 해서 로열티를 거꾸로 이제 받는 이런 또 품종이 개발돼 있어요. 아주 참 고무적인 일이죠.
진천장미는 이제 그 대개 이제 한 대를 갖고 이렇게 피우는 걸 갖다 스탠다드 장미라고 하는데, 한 대에 여러 개 피우는 걸 스프레이 장미. 아마 스프레이 장미가 이제 각광을 수출해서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특히 러시아 지역 같은 경우, 뭐 일본으로도 많이 수출되죠. 아, 참 장미만 봐도 오늘은 뭐 이 사랑하는 날, 응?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전하는 날, 그런 날로 한번 삼아 보세요. 장미 전하는 건 이 세상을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서 전하는 거니까요. 그리고 장미가 이쁘다고 함부로 또 그냥 꽉꽉 만지지 마요. 여기에 얘 보면 가시가 있어요. 장미에도 가시가 있다. 응? 이거 보면 또 여자분들한테 잘해야 된다는 거를 또 생각나게 하죠. 응? 여자가 한 힘에 치면 온유에도 서리가 내린다. 예? 그렇습니다. 이 장미 보면서, 장미 가시 보면서 찔리지 않게 여자들한테 잘해야 됩니다. 여자들한테 잘못하면은 한 200% 마이너스가 와요. 잘하면 그 200, 300% 증폭이 됩니다. 성공의 지름길도 여자한테 잘 보이는 겁니다. 직장 다니는 분들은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야 돼요. 그 여자 마음 아프게 하면 절대 안 돼요. 이 장미의 요 가시는, 가시가 있죠, 여기 가시. 아직 얘는 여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장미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. 가시. 요 가시가 있잖아요. 와, 가시 따갑죠? 이 장미 가시가 있는데 이 가시는 말이에요. 이 줄기가 변해서, 가시가 이제 줄기가 변해서 가시가 된 거예요. 아카시아 같은 경우는 턱잎이, 아카시 나무는 턱잎이 변해서 가시가 됐는데 얘는 줄기가 변해서 가시가 된 거예요. 응? 장미를 보니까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네. 이거 얼른 출근했네. 어? 장미 옆에 저기가 있네요. 찔레꽃이 다 있어요. 찔레꽃. <laughs> 찔레꽃이 참 시골 옛날 생각나고 이 찔레 순을 꺾어 먹던 생각이 나네요.
이 찔레 순에는 아라키돈산이라는 게 있죠. 아라키돈산. 아라키돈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젖산, 그러니까 어머니 모유에 들어있는, 어렸을 때 이제 막 이 찔레순을 많이 먹었는데 그때 먹을 것도 없는데 아마 이 찔레순이 그 모유를 <laughs> 대신해서 성장하는데 이렇게 도움을 준 게 아닌가, 아라키돈산이, 그런 생각도 또 해봅니다. 또 아라키돈산 그 성분 자체가 또 뭐 복제하는데 그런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죠. 아니, 뭐 복제라는 거 알죠? DNA 복제. 참 이거 찔레 순도 많이 먹었지만 장아찌로다. 찔레 장아찌가 또 유명하죠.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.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조가 성간. 아, 이게 이제 고향 생각이 절로 나게 만드는, 아, 이게 장미하고 이렇게 심겨 있는 거는 참 흔하지 않는 건데, 참 이 찔레꽃이 고향 생각까지도 또 나게 만드네요. 자, 이렇게 또 이제 찔레꽃 아까 이제 노래를 또 불렀는데 찔레꽃 붉게 물 이런 이제 붉다. 이 찔레꽃이 대부분 이게 이제 하얀 꽃인데 그때 당시는 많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이렇게 등지고 살았는데 그 간절한 마음을 그 붉게 표현한 거지. 대부분 찔레꽃은 하얗거든요. 붉은 것도 물론 있긴 있는데 그는 흔치 않고, 근데 해당화를 남쪽 하면 거의 해당화죠. 그걸 갖다 그렇게 뭐 가사를 그렇게 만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아, 그리고 이게 장미꽃이 이제 이렇게 사랑을 많이 주고 사랑을 받다 보니까 얘는 또 보답을 해요. 어떤 보답을 하느냐 하면은 이런 보답을 해요. 사계절 꽃을 피워요. 생이 조금 맞으면은 일장에 관계없어요. 다 뭐 장일성, 중일성 햇빛에 따라서 이 꽃을 피우라는데 얘는 뭐 그 사계절 꽃을 피워요. 사계절. 예?
사계절 뭐 다른 것만 맞으면 그 햇빛에 관계없이 사계절. 또 사계절 꽃을 피우는 게 거베라라는 게 있죠. 거베라. 거베라 뭐 공기 정화식물이라서 벤젠, 포름알데히드 뭐 이런 걸 빨아들인다는 거베라. 뭐 잎이 보면 왜 쭈글쭈글하죠. 거베라. 뭐 다들 거베라 요즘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그 개하고 얘는 그 일장, 이 햇빛의 길이에 관계가 없이 24시간 꽃을 피울 수 있는 애들이요. 장미가 참 사랑도 많이 받지만은 또 그렇게 1년 사시사철 꽃을 볼 수 있게끔 보답을 하는 식물이네요. 아, 얼른 한 바퀴 출근을 해야 되니까 쭉 사랑스러운 나를 삼아 보시라고 이렇게 오늘은 많은 사람을 사랑하는 날을 만들어 봐요. 증오가 있는 분은 그걸 좀 풀어 헤쳐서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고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를 엮어 가시기 바랍니다. 아, 장미꽃 이거 보기만 해도 저절로 행복하게 될 겁니다. 아, 장미 밤이 엮어지네요. <laughs> 장미꽃 잘 봤습니다. 여러분도 사랑하는 하루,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.